안녕하세요. 영화보는 당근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영화 원더입니다. 당근코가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 원더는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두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영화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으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영화를 본 후 영상을 감상해주세요. 어기는 태어날 때부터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름에 스물일곱 번의 성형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어기를 사랑해주는 부모님과 누나 비아 덕분에 어기는 사랑스럽고 밝은 아이로 자랐습니다. 그런 어기에게 홈스쿨링을 그만하고 학교를 가자고 제안하는 어기의 부모님. 어기는 싫어하지만 결국 부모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데요. 등교 첫날, 역시나 친구들의 시선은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어기가 좋아하는 과학 시간, 어기는 과학을 어려워하는 잭에게 도움을 주었고 잭은 고마움에 용기를 얻어 어기에게 다가가 친구가 됩니다. 잭은 과학을 너무너무 잘하는 어기가 멋져 보였습니다. 또한 재치있고 용감한 어기를 잭은 알아보았고 좋아해 주었습니다. 어기는 유일한 친구인 잭을 집에도 초대했고 어기의 가족들도 잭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할로윈 날 분장을 하고 학교에 간 어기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흉을 보는 잭을 보고 말았고 상처받은 어기는 세상을 등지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또 한 명의 상처받은 소녀가 있습니다. 바로 어기의 누나 비아인데요. 비아는 고학년으로 올라가자마자 자신을 멀리하는 친구 미란다의 서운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혼자인 그녀에게 저스틴이라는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기게 됩니다. 미란다는 그녀 나름의 사정 때문에 비아를 멀리했지만 어기와 비아 그리고 그의 가족들과 보낸 행복한 시간들을 그리워합니다. 비아 또한 친구 미란다와의 관계가 틀어지고 부모님은 어기 위주의 생활을 하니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곳이 없어 소외되어지고 맙니다.
결국 그녀는 부모님에게도 어기에게도 화를 내고 맙니다. 영화 원더는 하나의 큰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옴니버스 형식 영화입니다. 각 인물들의 시점과 시선으로 넘어갈 때마다 그들의 이름이 책의 한 챕터처럼 나타납니다. 물론 영화상 모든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룰 수 없어 어기와 비아 두 개의 큰 이야기로 나누어 진행하고 있지만 충분히 모든 인물들의 입장을 잘 풀어가는 영화입니다. 또한 이것이 영화에만 국한되지 않고 현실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인간관계를 그리고 있어 공감가는 대사가 많았는데요. 특히 누나인 비아가 어기에게 하는 말은 요즘 시대에 제일 와닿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당근코가 소개한 영화 원더. 여러분은 편견 속에서 다른 사람을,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요?